이것이 은어예요.
아, 이게 은어예요?
네, 네.
아, 난 무슨 물고기인가 했네.
그래갖고 이렇게 넣으면 이제 이렇게 전분가리, 예, 튀김가리 같은 거 여러 가지 그 양념해가지고 이렇게 이제 튀겨내면 이제 커져요.
예.
그래갖고 이제 네.
아, 진짜 커지네.
자, 우리 작가님 좀 드셔보시죠.
아, 예. 먼저 은어부터 한번 먹어봐야겠습니다.
이게 지금 은어고요.
이야.
네, 은어를 한번 드셔보시면서 깊은 맛을 한번 느껴보십시오.
아까 어머님이 머리부터 먹어야 된다고 하시더라고요.
아, 그래요?
<laughs> 약간 무슨 과일향 같은 게 좀 있네요.
그러죠?
네.
이게 이제 그 은어를 드시면은 은어 맛에가 수박향이 좀 납니다.
아, 수박향이구나, 이게.
예. 자체적으로 은어가 수박향이 난다 해가지고 향이 상당히 그 시원한 맛을 느끼게 해주죠. 더군다나 이게 이제 어젯밤에 잡은 자연산이기 때문에 상당히 맛이 의미가 좀 있을 것 같습니다.